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진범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원가회계 2장 원가 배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가 배분에서는 가장 메인이 어떤 부분이냐면요, 제조 간접비에 대한 부분이에요. 제조 간접비. 제조 간접비는 1장에서 얘기했듯이 내 눈에 이렇게 봤을 때, 추적이 되냐 안 되냐, 내 눈에 보이냐 안 보이냐, 추적이 되냐 안 되냐. 추적이 안 되죠. 제조간접비는 추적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제조간접비에 대해서는 어디서 어떻게 얼마나 사용했는지는 사용했나, 그걸 내가 모른다는 거예요. 아, 모릅니다. I don't know 입니다. 얼마나 사용했냐 모른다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 각 기준에, 그러니까 즉 배부 기준에 그거를 정해서, 그 배부 기준에 정해서 이제 그 제조간접비를 각 뭐 여기 1팀, 뭐 2팀, 뭐 이렇게 3팀, 그 다음에 4팀으로 해가지고 제조간접비를 배분을 한다라는 이번 시간에 학습할 부분입니다. 그래서 메인은 요 제조간접비 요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원가 배분은 3장까지 이어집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가 구분, 원가 배분입니다. 자, 원가 배분은 저기 책을 좀 가지고 이 출처를 좀 가져왔습니다. 원가 배분의 의의하고 원가 배분의 목적인데, 사실 이거는 시험 문제에서 나오는 부분하고 관련이 없어요. 그런데 그냥 읽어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조간접 원가를 원가 배부 대상에 할당하는 것, 그러니까 측정 단위로 부문, 사업부, 제품 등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그 다음 이 두 번째가 내용이 이게 맞는 얘기예요. 일정한 배부 기준에 따라 공통비를 원가 대상에 대응시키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즉 원가 배분을 한다는 의미는 일정한 배부 기준에 따라서 즉 제조간접비를 배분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배분한다. 그 다음에 원가 대상은 조직이나 하부 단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원가 배분의 목적은 이거예요. 최적의 자원 배분을 위한 경제적 의사결정이에요. 최적의 자원 배분. 그 다음 두 번째는 경영자의 종업원의 동기부여 및 성과평가예요. 세 번째는 외부 보고를 위한 재무자산 및 이익의 측정. 네 번째는 제품 선택의 의사결정. 그러니까 즉 원가 배분의 목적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시험 문제에서 출제되는 범위는 아니지만 그래도 원가 배분을 한다는 의의와 목적 정도는 그래도 참고로 보시길 바랍니다.
자, 원가 배분의 기준입니다. 원가 배분의 기준은 인과관계의 기준, 부담능력 기준, 수혜 기준, 공정성 기준 이라고 되어 있는데, 원가 배분 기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한다는 얘기는 아무 책도 없어요. 얘기는 아무 책도 없어요. 어떤 책에도 그런 건 없습니다. 정확하다 이런 얘기는 한 글자도 실린 데가 없어요. 어떤 교재라도. 자, 인과관계의 기준입니다. 인과관계의 기준을 주로 많이 두고 배분을 합니다. 인과관계 기준은 특정 원가 발생이 특정 생산활동의 원인이 있다면은 특정 활동 간에 인과관계가 있다 하여 원가를 배분한다. 그러니까 원가 발생액이 특정 생산활동의 원인이 있다라고 하면은 원가 배분한다. 인과관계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주로 원가 배분에 주로 이루고 있어요. 주로 이루고 있다. 주식회사 의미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가장 기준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부담능력 기준은 인과관계 기준이 안 됐을 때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만큼 이 해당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원가 배분을 할 수는 있어요. 자, 부담능력 기준 보도록 합시다. 원가 배분 대상의 부담 능력에 비례해서 원가를 배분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수익을 올리는 원가 배분 대상이 공통비보다 부담한 능력을 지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수혜 기준은 말 그대로 많은 수혜를 입은 자가 원가를 부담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물량 기준법에 의해서 뭐 결합원가 배분하는 방법 이렇게 보시면 되고, 공정성 기준은 공정하고 공평하게 원가를 배분한다는 거예요. 공정하고 공평하게 원가를 배분하려고 그 이상을 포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거를 외우실 필요가 있느냐? 그렇게 필요가 없어요. 외우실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그냥 시험 문제에서 잘 안 나와요. 옛날에 한 15년 전, 20년 전 문제는 나왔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 문제가 안 나와요. 안 나온 지도 꽤 됐어요. 수십 년 됐어요. 그래서 인과관계의 기준은 사실 이거는 배분한다는 기준점이고요. 그러니까 즉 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그나마 정확하다. 그러니까 그나마 정확한 기준을 연구한 결과 이 인과관계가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인과관계 기준을 100% 수용을 못합니다. 100% 수용을 못하기 때문에 부담능력 기준, 수혜 기준, 공정성 기준 이게 세 가지에 대한 그 추가적인 근거 제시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원가 배분의 기준은 주로 어떤 걸 보냐면은 인과관계의 기준을 주로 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인과관계의 기준을. 그래서 제가 밑에 적어놨습니다. 인과관계의 기준은 가장 이상적인 것은 인과관계의 기준이고요. 인과관계의 기준을 적용하기 어렵다라고 하면은 부담 능력이나 수혜 기준에 따라서 배분을 할 수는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인과관계의 기준이 100% 정확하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자, 그 다음 제조간접비의 배부 기준입니다. 제조간접비의 배부 기준은요, 금액 기준, 시간 기준, 생산량 기준이 있는데, 사실 본래 기준은 시험 문제에서 어떻게 출제되냐면은 직접 노무비하고 기계시간으로 배분 기준이 제일 많이 나옵니다. 배부 기준은 직접 노무비하고 기계시간 기준으로 시험 문제에서 제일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꼭 한번 뭐 참고로 적어주시면 좋겠고요. 원가 배분 문제는 주로 계산 문제 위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문제들은 연습 문제 위주로 볼 겁니다. 즉 연습 문제 위주로 풀이를 진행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강의 시간은 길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부분만 딱딱딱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가 배부 기준은 계산 시점에 따라서요, 실제 배부율과 예정 배부율로 구분되는데, 실제 배부율은 언제냐면은 거의 다음 달 말일이에요. 거의 다음 달 말일이기 때문에 실제 배부율은 엄청 늦어요. 그래서 예정 배부율을 하는 게 있는데, 예정 배부율은 당월에 바로 그 원가 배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얘기를 하도록 하고요. 그러니까 실제 배부율과 예정 배부율이 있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제조 부문과 보조 부문이 모두 있다면은 공장 전체 배부율로 하는 방법과 부문별 배부율로 배부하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공장 전체 배부율은 시험 문제에서 거의 안 나옵니다. 거의 안 나오고 부문별로 배부하는 방법들이 많이 나와요. 특히 부문별 제조간접비 계산은 특히 3장에 대해서는 상세하게 다루도록 합니다. 그래서 부분별로 배부하는 방법이 있다. 그래서 배부 기준하고 그 다음에 계산 시점은 요 두 개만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요, 배부 기준을 결정하는 방법 있죠. 배부 기준을 제가 얘기했듯이 주로 시험 문제에서 많이 나오는 게 직접 노무비 기준하고요. 그 다음에 기계시간 기준으로 시험 문제에서 출제가 많이 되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거를 배부율을 계산할 때 제조간접비에서 배부 기준, 그러니까 배부 기준을 얘기했을 때 직접 노무비를 기준으로 할 거냐, 직접 노무비를 기준할 거냐, 아니면은 기계시간으로 기준을 잡을 거냐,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배부 기준을 이제 나눴을 때 배부율이 나오면은 이 배부율은 이제 그 배부 기준 있죠. 직접 노무비하고 기계시간, 이거를 전체 부분이 아니에요. 전체가 아닌, 그러니까 즉 각 부분별로 배분한다. 그러니까 이 흐름 자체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부분이냐면은 제조간접비의 그냥 배분이에요. 그러니까 전체에 그거를 배부율을 해가지고 각 부분별로 배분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제조간접비의 배부 기준입니다. 요거 넘어가도록 할게요. 요거 보도록 할게요. 자, 예정 제조간접비의 배부입니다. 요 부분. 그러니까 이게 시험 문제 나오는 건 아니고요. 특히 이 부분은 참고로 그냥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얘기를 합니다. 자, 기계시간 배부와 뭐 작업시간 배부인데, 이거는 작업시간 배부는 직접 노무비로 배분하는 기준이에요. 근데 이걸 1, 2, 3, 4번을 제가 적은 이유가 어떤 거냐면은 지금 이전 슬라이드까지, 그러니까 즉 예정 제조간접비 이전 슬라이드 있죠. 그러니까 2에서 4번에 대한 부분 있죠. 이 부분은 실제 배부 기준입니다. 실제 배부 기준이고요. 이 실제 배부 기준이고, 현재 지금 5번부터 얘기하는 부분은 예정 제조간접비의 배부입니다. 자, 아까 얘기했듯이 실제 배부하고 그 예정 제조간접비 배부가 있었죠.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자, 상세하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정 제조간접비를 사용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실제 사용 기간은 전기요금, 수도세 등은 다음 달 중순이나 말일에 집계되는 경우가 많아요. 많기 때문에 이번 달에 해당하는 원가 배분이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뭐 회장님이나 뭐 대표이사나 아니면은 사장님한테 물어보면은 이 7월 달에 해당하는 이 원가 금액이 얼마인지 알 수 있냐고 물어보면은 직원들은 대답 못한다고 얘기해요. 그런 게 어디 있냐고 물어볼 수도 있죠. 당장 알아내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당장 전화를 해서 이 전기요금이 얼마인지, 지금 1일부터 말일까지 쓴 금액이 얼마인지 알아보고, 그리고 수도세도 1일부터 말일까지 얼마 썼는지 당장에 알아봐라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나는 회장님하고 대표이사하고 사장들은 당장에 원가 금액이 필요한데 이거를 모른다고 직원들이 얘기를 해버리면은 엄청 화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예산 편성을 해요. 제조간접비 예산을 편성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예산 제조간접비를 이용을 해서 간접비 이용을 해서 이 원가를 산정을 합니다. 물론 이게 진짜 이 원가 금액이 이 금액이다라고 얘기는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즉 제조간접비 금액이 얼마인지 모르기 때문에 대략적인 금액은 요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정확한 거는 다음 달에 대해 봐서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무턱대고 원가 계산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에 하는 목적은 요겁니다. 그러니까 즉 회장이나 대표이사 사장들이 이달에 원가 금액이 얼마냐에 대해서 물어보기 때문에 그래서 예정 제조간접비 배부를 사용을 한다는 게 가장 이 첫 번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해당하는 원가에 배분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보완을 하고자 예정 제조간접비를 배부를 합니다. 그러니까 즉 실제 사용 금액이 아니에요. 실제 사용 금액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즉 예정 금액이에요. 정상원가 계산 원가 계산에 의해서 하는 거고요. 그다음 배부 기준은 기계시간 배부하고 작업시간 배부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실제 원가 배부에서 했던 시간 기준이 노동시간 기준, 뭐 기계시간 배부는 슬라이드 13번 내용과 같아요. 아까 얘기했던 2에서 4번 파트 있죠. 실제 계산 방법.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같고요. 다만 다른 점은 실제 제조간접비가 아닌 예정 제조간접비 예산을 사용한다. 이 부분에서 가장 다른 점이에요. 그래서 예정 배부율에서 예정 조업도를 기준으로 하는 점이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문제는 문제를 풀어보시는 게 가장 이해가 가장 빠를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정 제조간접비 배부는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배부율은 여기 보시면은 실제 금액이 아니에요. 실제 금액이 아닌 예정 제조간접비 예산액에서 배부 기준 있죠. 배부 기준은 뭐 시간 기준 아니면은 노동시간 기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배부액은 어디 보면은 예정 배부율에서 실제, 요건 실제예요. 실제 취준노동시간으로 이렇게 곱해주면 됩니다. 기계작업 시간도 똑같아요. 기계작업 시간도 요것도 배부 기준은 당연히 이제 예정 배부 기준이에요. 예정 배부 기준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배부액은 실제 기계 작업 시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제조간접비 배부 차이예요. 요거는 전산회계 1급에서도 한 번씩 나오는데 전산세무회계 2급에서는 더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제조간접비 배부 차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조간접비 배부 차이는요, 자, 예정 배부율과 실제 배부율의 차이를 얘기를 해요. 예정 배부율은 당연히 이제 그 달의 원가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실제로 사용한 부분에 대해서는 아니에요. 그 다음 실제 배부율은 그 달의 원가 계산은 하지 못하는 대신에 실제 사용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정 배부율과 실제 배부율에 대한 차이 있죠. 차이를 재정간접비 배부 차이라고 부릅니다. 예정간접비 배부 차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실제 금액은 다음 달 말일 정도는 돼야 그 원가 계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당월분의 원가 계산이 어렵기 때문에 예정 배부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이거는 제가 얘기했던 게 부분, 아까 그 예정 계정간접비를 한다는 이유를 제가 얘기했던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당월분의 원가 계산을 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정 배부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는 그러니까 그 달의 금액이 얼마인지 원가가 얼마인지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예정 배부를 할 수밖에 없고 그 예정 배부를 함으로써 실제 금액은 다음 달 말이 정도 돼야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결국 배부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배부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 이런 부분에서는 배부 차이를 조정을 해야 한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배부 차이는 어떻게 조정하냐 이거예요. 이거 가장 중요합니다. 이거는 그 기준을 누구로 두냐면요, 예정 배부를 기준으로 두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예정 배부 금액이 더 크다 그러면은 과대 배부, 그 다음에 예정 배부 금액이 적고 실제 금액이 더 많다 그러면은 과소 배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정 금액이 더 크다 그러면은 오히려 더 많이 배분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과대 배분. 그 다음에 예정 배분 금액이 적다 그러면은 예정 배분 금액이 실제 금액보다 적으니까 이걸 과소 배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 문제가 배부 차이가 나왔을 때 반드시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그거 잘 보셔야 돼요. 실제 금액이 더 많다라는 얘기가 되면은 과소 배부기 때문에 오히려 실제 배분 금액에 플러스 요인 시켜줘야 돼요. 그 다음에 예정 배분 금액이 더 많다는 거는 실제 배분 금액이 더 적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조정을 요거를 꼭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PPT에서 가장 중요한 파트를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2장의 원가 배분은 이거 제가 중요한 부분만 보시면 돼요. 자, 슬라이드 3번 있죠? 슬라이드 3번에 해당하는 원가 구분과 원가 배부. 이 부분이 아니고요. 이 부분이 아니고 4번 슬라이드 꼭 보셔야 돼요. 4번 슬라이드 요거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5번 슬라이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까 제가 얘기했던 3번 슬라이드, 4번 슬라이드, 5번 슬라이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슬라이드는 딱히 안 보셔도 되고요. 특히 18번, 17번 슬라이드 요거 한번 꼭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18번 슬라이드 요것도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22번 슬라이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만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제 연습 문제 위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했던 부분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원가 배분은 이 첫 번째 어떤 경우냐면요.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제조 간접비의 배분입니다. 제조 간접비의 배분. 이게 가장 첫 번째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제조 간접비를 배분을 하려면은 반드시 이 배부 기준이라는 게 존재해야 돼요. 배부 기준은 문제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문제가 두 군데가 있다면은 첫 번째는 직접 노동 시간을 기준으로 하는 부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떤 부분이냐면 두 번째는 그 기계장치, 기계시간 있죠. 기계시간으로 기준을 두어서 배분하는 문제가 돼요. 그래서 첫 번째는 배부율을 먼저 찾고요. 배부율은 제조 간접비에서 이제 그 배부 기준, 즉 배부 기준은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요 위에 거 요거 얘기한 부분이고요. 그럼 두 번째는 이제 배부 금액을 이제 해야 되겠죠. 배부 금액은 전체 금액이 아니에요. 그래서 즉 각 부문별로 이제 그 배부 기준에서 곱하기 배부율만큼 곱해주면은 답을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에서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는 어떤 거냐면은 실제 그 제조 간접비 배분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예정 제조 간접비 배분하는 방법 있죠. 예정 제조 간접비 배분하는 방법 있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거를 꼭 필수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실제 제조 간접비 배분은요, 말 그대로 실제 제조 간접비, 실제 제조 간접비에서 실제 배분만큼 나눠주면 돼요. 실제 배부 기준, 그러니까 즉 실제 배부 기준만큼 나눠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러면은 배부율이 나오죠. 배부율이 나와요. 그러니까 배부율은 이렇게 나오고, 그래서 이 배부율을 곱해서 각 부문별로 실제 배부 기준만큼 곱해주면 돼요. 실제 배부 기준만큼 이렇게 곱해주면 됩니다. 아마 눈이 좀 아파서 잘 안 보일 수도, 눈이 좀 아플 수도 있어요. 예, 혹시나 모르니까 이렇게 판서를 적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검은색 바탕화면을 해야지 이게 좀 잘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까만색을 한 것보다는. 예. 그리고 예정 재간접비 배분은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실제가 아니고요. 예정 제조 간접비, 그러니까 쭉 예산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예정 배부 기준이에요. 예정 배부 기준. 그래서 이게 배부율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예정 배부율을 곱해서 각 부문별로 실제 배부 기준만큼 곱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있는 부분 있죠. 이 두 번째 있는 부분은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가 배분은 요 정도로 보시면 돼요. 특히 원가 배분 아까 이 두 번째 얘기했던 부분 있죠? 이 부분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연습 문제를 통해서 이제 그 각 전산회계 1급 연습 문제를 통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